아이고 언니, 많이 당하셨군요.
현재 시간은 이십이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제가 올인원 클렌저 저희 회사의 어, 자랑거리로 만들고 있는데 두 번에 걸쳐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잘 지웠어도 이렇게 잘 지워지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저희 제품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다, 그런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샘플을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드릴 거고 직접 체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. 뷰인스 화이팅!
믿어주세요. 저희는 뷰인스입니다.